딱 일어나면서 이제 이게 적응이 된다. 그런 의미에서 이제 미소 연습 시작하는 순간 어떻게 한다? 손 딱 이렇게 준비하시고 준비 이제 시작하면 이 정도 다시 다시 미소 연습 시작하는 순간 이 정도 정도 요 정도 해주면 이제 현실에서 음, 이렇게 이게 가능해져요. 근데 이게 막 연습할 때부터 막 음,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들은 현실에서는 안 됩니다. 각성이 안 돼 있으니까 아직 몸에. 자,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자, 갑니다. 준비하시고 준비. 자, 알죠? 크게 음 하는 거. 네, 준비. 갑니다. 미소 준비 시작. 아, 큰 그림 좋았는데 여러분 군대 같았어요 지금. 너무 확 차잖아요. 솔, 솔, 솔. 톤, 솔 톤이에요. 우리 군대가 아니거든요, 여기가. 음, 알죠? 음, 솔 톤. 자, 앞에 보시고. 마지막 한 번 더. 준비. 한 번. 마지막. 준비. 시작! 음. 자, 박수, 박수. 잘하셨습니다. 아, 네, 네. 제가요, 사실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바로 여기 나오는 요 페이지고, 소통에 있어서 정말 이게 결정타가 아닐까, 이런 생각이 드는 게, 소통은 바로 관계에 의해서 결정된다. 앞서 우리가요, 여러 가지 심리적 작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, 또 그래서 대화의 일, 삼 법칙도 한번 봤고, 사람도 다 다르다는 것도 파악했던데, 그런데 그런 모든 걸 하나도 모르고, 또 그런 거 하나도 안 지켜도 그 사람과의 나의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소통이 잘 되고 안 되고가 결정될 수 있다. 그래서 그냥 단순화시켜서 얘기하면, 내가 매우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좀 소통 기술이 좀 서툴러도 아이고 뭐 이렇게 내가 스스로 막 이해하려고 듣고, 그죠? 아마 이 사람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거야. 어, 내가 막 이렇게 막 배려해주고 막 그럽니다. 그죠? 반대로 내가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. 아우, 꼴도 보기 싫어, 저 인간. 그럼 어때요? 그 사람이 아무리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올바른 얘기를 해도, 아, 저거 저거 저 뭐 뒤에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이런 의심도 들고 자꾸 내 뒤에 잘 안 들리고, 아까 그 왜곡 현상이 더 심해지고, 이해되시죠? 그런 의미에서 결정적인 게 바로 그와의 나의 관계가 아닐까. 그러기 위해서 이 관계를 개선한다는 건 서로 친해진다는 의미고, 친해지기 위해서 많이 서로 많이 웃고 또 취미활동도 같이 하고, 앞서 봤던 여러 가지 뭐 대화의 어떤 법칙을 통해서 대화를 하고 이런 것도 필요할 것이고.